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안녕하세요.
Thank you.
안녕하세요.
뭐였지?
안녕하세요.
Thank you.
Chicken? 뭐였지? 뭐였지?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한잔해요.
여기는 신기한 냄새가 나네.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음식 안에 무슨 재료가 들어가 있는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지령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준다고 하니까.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안녕하세요.
지령을 받은 사람의 원망과 절규를 들어야 했어요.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은 못 느껴.
안녕하세요.
샴페인이라도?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Goodbye.
뚝배기.
What the hell?
안녕하세요.
뚝배기. Thank you.
사겨라. 그리고 새겨라.
Goodbye.
뚝배기. Thank you.
알겠어.